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4 시작합니다. 마포구가 전기차 충전기 설치 부지 신청을 받습니다. 대구시가 제7회 대구 스타트업 어워즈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횡성군 외국인 근로자 복합관리센터 사업 추진 관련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전남 도립미술관이 이건희 컬렉션 특별전을 마련했습니다. 제주도가 청정수산물을 안심하고 소비할 수 있도록 제주수산물 소비 촉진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경기 침체에다 고물가까지 계속되면서 올 추석 선물 어떻게 할지 걱정이 크실 텐데요. 여기에 태풍으로 인한 피해에다 일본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시작하면서 소비자뿐만 아니라 유통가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대형마트 추석 선물 세트 전시 코너가 한산합니다. 소비자들은 추석 선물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 벌써부터 답답하다고 말합니다. 과일과 가공식품 등 주요 선물 세트의 가격이 크게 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냥 내가 안 하면 안 받는 게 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기는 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생각을 못 하고 있어요. 너무 물가가 올라서 예전 같지 않잖아요, 지금.
유통가는 선물 세트 가격대를 다양화해 소비자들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이 크게 오른 과일의 경우 주력 명절 선물 세트인 사과와 배뿐 아니라 샤인머스켓 등 다른 과일들로 구성을 다양화해 가성비를 높이는 한편 사전 예약 할인폭을 늘렸습니다. 수산물의 경우 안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따른 소비자들의 불안감을 불식시키기 위해 굴비 세트 등 수산물은 지난 봄까지 수매한 제품으로 선물 세트를 구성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기존의 고가의 수산물을 선물하던 소비자들이 다른 선물 세트로 눈을 돌릴 것을 고려해 비슷한 가격대의 축산물과 건강기능식품 선물 세트를 강화했습니다.
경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요. 중저가 세트 위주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로 구매 선물할 수 있는 구매 금액 자체가 조금씩 올라가는 부분도 또 있다 보니까 중저가에서 약간 고가까지 조금 더 충분히 다 커버할 수 있는.
경기 침체와 고물가, 여기에 태풍 피해와 일본의 오염수 방류까지 더해지며 추석을 앞둔 소비자들과 유통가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유명 작가 고 이상무 화백을 아십니까? 이 화백의 만화 주인공으로 유명했던 독고탁 캐릭터가 명예 마포구민으로 위촉됐는데요. 앞으로 마포구민들에게 추억을 선사해줌과 동시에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지난 17일 마포구는 만화 주인공 독고탁 캐릭터를 명예 마포 구민으로 위촉했습니다. 이번 위촉식에는 독고탁 컴퍼니 박슬기 대표와 구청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만화 주인공 독고탁 캐릭터를 명예 마포 구민으로 선정하고 관련 증서를 수여했습니다. 독고탁 캐릭터는 고 이상무 화백이 1971년 마포구 염리동 작업실에서 제작한 만화 주인공으로 현재는 이 화백의 딸이 독고탁 인형탈을 쓰고 마포구 주요 명소를 찾아 구민들과 소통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구는 명예 마포구민 선정을 통해 한 시대를 풍미한 유명 만화가의 캐릭터로 구민들에게 추억과 희망을 안겨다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기차 이용하시는 분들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주분들의 애로사항이 적지 않은데요. 이에 마포구는 누구나 원하는 곳에서 충전할 수 있는 전기차 충전기 설치 부지 신청을 받습니다.
마포구는 전기차 충전기 인프라 구축을 위해 전기차 충전기 설치 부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전기차 충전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누구나 원하는 장소에서 편리하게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생활권 5분망 구축을 위한 취지입니다. 신청 기간은 상시 접수로 운영되며 대상자는 서울시 소재 충전기 설치를 희망하는 누구나 해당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 친환경 차량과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신청을 통해 전기차를 이용하는 모든 구민에게 원하는 장소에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제7회 대구 스타트업 어워즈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가 25일 창업기업과 창업지원 관계자 등 80여 명이 참석하는 제7회 대구 스타트업 어워즈 행사를 열었습니다. 대구 스타트업 어워즈는 한 해 동안 지역 벤처 창업 생태계 발전과 성장에 기여한 창업기업과 유공자를 포상하는 행사로 그동안 에임트, 3i, 아스트로젠 등이 수상한 바 있습니다. 올해는 우수 스타트업 4개사, 창업 유공 2명을 선정해 시상했고 우수 창업기업에는 트로피와 함께 대상 1,000만 원, 최우수 우수 500만 원 등 총 2,500만 원의 사업화 자금이 지원됐습니다. 대상을 수상한 ST영원은 2차 전지 관련 자체 기술과 노하우를 적용해 초광폭 고생산성 분리막 제조 장비를 개발한 기업으로 올 상반기 수출액 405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대구시 스타트업 축제인 2023 파워풀 스타트업 페스타가 대구 삼성 창조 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대구시가 지역 최대 스타트업 축제인 2023 파워풀 스타트업 페스타를 25일과 26일 이틀간 대구 삼성 창조 캠퍼스에서 개최했습니다. 파워풀 스타트업 페스타는 글로벌 이노베이터 페스타의 새로운 부제로 시민들이 쉽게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와 모의투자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데이터 분석과 AI 활용 창업 프로젝트를 수행해 ICT 분야 창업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외국인의 시선으로 보는 대구를 주제로 창업 아이디어를 개발해 경연했습니다. 이와 함께 올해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가진 시민들을 대상으로 일상생활 속 창업 아이디어를 공모해 전문가 심사를 거쳐 최종 10개의 아이디어를 선발했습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인구 감소에 따른 지방 소멸 위기가 심각해지는 가운데 평창 진부면에서는 다섯째 자녀를 출산한 가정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전혜순 가족복지과장과 김복재 진부면장은 다자녀 출산가구를 방문해 출산용품으로 구성된 축하박스와 제철과일 등을 전달하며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건강한 다섯째 남아를 출산해 다자녀의 엄마가 된 서 씨는 출산으로 힘은 들지만 자녀들을 보면 기쁨과 보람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아이를 낳고 정주하고 싶은 평창군을 만들기 위해 더욱더 힘쓸 예정입니다.
횡성군 외국인 근로자 복합관리센터 사업 추진에 따른 관계자 간담회가 군청 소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관내 지역농협 조합장과 농협 분야 단체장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외국인 근로자 복합관리센터 추진 현황과 향후 추진 방향 설명과 다양한 의견 수렴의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현재 횡성군은 농촌 고령화 및 정주인구 감소에 따라 가용 노동인력이 부족한 상황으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군은 참석자들이 제시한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사업 방향, 조성 방식 등을 재정립해 추진해간다는 계획입니다.
횡성군 자원봉사센터가 횡성군 종합보건복지타운에서 자원봉사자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자원봉사 V스쿨 교육을 펼쳤습니다.
찾아가는 자원봉사 V스쿨은 교육 기회가 적은 읍면의 자원봉사자들에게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을 제공해 자원봉사 활동 영역 확대를 목표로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인생 이야기를 내놓으라는 관계를 맺고 그리고 힘들 때 있어 주려고 이런 모임이에요.
올해 상반기에는 67명의 봉사자를 대상으로 양말 목공예 교육이 이뤄졌으며 하반기에는 총 80명을 대상으로 라탄 공예 교육이 실시됩니다.
각자 이해하시면서 그렇다면 우리의 조직화는 어쩌면
횡성 수소충전소가 8월 21일 준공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횡성군은 총사업비 37억 원을 들여 횡성읍 묵계리에 횡성수소충전소를 조성했습니다. 횡성수소충전소는 시간당 승용차 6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7시까지로 매주 목요일은 휴무입니다. 수소충전소 정보 앱인 하잉을 활용하면 충전소 휴무 여부, 재고 현황, 대기 차량 현황을 실시간 확인해 충전소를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횡성군은 이번 수소충전소 준공을 시작으로 친환경 모빌리티 산업 조성에 더욱 힘써나갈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안전충북 2030 프로젝트 추진 계획 실국 보고회를 개최하고 안전충북 조성에 도정 역량을 총결집하기로 했습니다.
안전충북 2030 프로젝트는 재난안전을 도정 최우선 과제로 삼는 충북 재난안전 시스템 종합개편 추진 계획입니다. 현재 재난안전 시스템의 근본적 개선 과제로는 오송 재난안전 모범도시 조성, 환경과 안전이 조화된 미호강 조성, 집중호우 시 괴산댐 및 달천유역 안전대책 강구 등입니다. 기후위기로 자연재난과 사회재난, 신종재난이 자주 발생하는 상황에서 충청북도는 충북형 재난안전 개선 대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제1기 공공디자인 재능나눔 서포터즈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재능나눔 서포터즈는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창의적인 디자인 아이디어를 공공 분야에 도입하기 위해 구성됐습니다. 이번에 구성된 서포터즈는 도정 현안과 연계한 과제를 선정해 우리 지역의 공공디자인 관련 문제점을 모색하고 아이디어를 시각화하는 등 디자인 개발 활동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는 이 사업을 통해 지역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높이고 공공디자인의 필요성과 효과를 전파하는 등 큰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한다며 서포터즈 활동 결과물은 오는 12월 성과 발표회를 통해 공유하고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 남한강과 금강을 잇는 광역호수 관광벨트 구축을 위한 연구 용역이 추진됩니다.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추진 중인 충청북도는 충주댐이 있는 남한강과 대청댐이 있는 금강을 잇는 광역호수 관광개발계획 수립을 위한 연구 용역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번 연구 용역을 통해 남한강과 금강 주변 다양한 관광자원과 충북 지역 호수를 연계할 수 있는 관광개발계획을 수립할 방침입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관광 수요를 창출하고 나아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울진군 염전해변 일원에서 제17회 경상북도 농업경영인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제17회 경상북도 농업경영인대회는 미래 농업의 가치 창조, 한농연 경북과 함께라는 주제로 8월 24일부터 2박 3일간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유관기관장 및 농업경영인 회원 등 7천여 명이 참석했으며 농업인들의 노고에 감사하고 축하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후계 농업경영인이 대한민국 농업의 미래를 바꾼다는 인력 양성 목표 아래 올해는 역대 최대 규모이자 전국에서 가장 많은 914명을 선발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청렴 조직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2023 경상북도 청렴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경상북도가 24일 도청 다목적 홀에서 4급 이상 간부 공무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3 경상북도 청렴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렴교육과 청렴 콘텐츠 공연 등을 통해 간부 공무원들의 청렴 리더십을 높이고 청렴 조직 문화 조성을 위한 의지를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청렴 콘서트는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전하는 청렴 메시지를 시작으로 청렴 영상물 상영, 현대 국악 공연, 특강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역사 속에 이어져 온 경북의 청백리 정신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청렴 문화를 선도해 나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올해 경상북도는 갑질 처리 제도 기반 고도화, 갑질 신고 접근성 강화 등을 전략과제로 중점 추진하고 있습니다. 포항시가 수소산업 생태계 저변 확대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에 더해 산학연관이 힘을 합쳐 수소에너지 글로벌 혁신도시 포항의 본격 도약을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21일 수소산업협의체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 시는 수소산업 발전을 위해 함께 고민할 협의체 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전달하고 관련 시책을 공유하며 수소산업 발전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수소산업협의체는 산학연관협의체로 포항시가 세계적 수소에너지 혁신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분야별 추진 중인 사업 및 연구에 대한 교류, 핵심 기술 개발 및 제도적 문제점 발굴, 수소 정책 제안 등 현안 사항에 대한 논의를 이어갑니다. 또 협의체는 10월 개최 예정인 2023 포항국제수소연료전지 포럼에 참여해 포항의 수소 사업을 널리 알릴 예정이며 이 밖에도 수소연료전지 인증센터 등을 방문해 산업 경쟁력 강화에 기반을 다지고 여러 토론회에서는 포항시 수소산업 발전 방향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포항시가 2050 전지보국 전문가 TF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글로벌 초격차를 견인할 전지보국으로 가는 첫걸음이었는데요. 이날 간담회에는 산학연관 전문가가 참여해 2차 전지 산업의 혁신 생태계 구축에 이정표를 제시했습니다.
23일 포항시는 2050 전지보국 전문가 TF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간담회는 전지보국 전문가 자문단을 구성해 2차 전지 글로벌 초격차 선도를 위한 포항의 역할과 특화단지 향후 대응 전략을 찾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2차 전지 특화단지 지정의 의의와 주요 현안 사항을 공유하고 2차 전지 특화단지 세부 육성 계획 및 정책 운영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참석자들은 포항시가 2차 전지 산업의 경쟁력을 선점하는 데 산학연관의 협력이 중요하다는 점에 공감하고 기반시설 지원, 연구개발 등을 위해 중앙부처 및 유관기관과 끊임없이 소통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외에도 전지보국 실현을 위한 산업 정책 방향, 협력체계 구축 방안 등에 대해서도 여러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관련 간담회를 꾸준히 열고 토론회, 국제 콘퍼런스를 통해 2차 전지 산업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특화단지 성공적 추진에 힘쓸 방침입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가 시작되면서 우리 지역 수산업계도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수산인들은 정부의 철저한 안전검사와 피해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평소 손님들로 북적이던 50년 전통의 수산시장이 한적하기만 합니다. 남해안 명물인 갈치가 제철을 맞았지만 매출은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습니다.
우리도 걱정되고 소비자들은 더 걱정하고 전화로도 많이 문의를 하고.
신선한 횟감을 그 자리에서 골라 맛볼 수 있는 수산물 특화시장에도 손님들의 발길이 끊겼습니다.
보다시피 뭐 사람 한 사람이 나와요 지금. 지금 상인들만 있잖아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래갖고 뭐 이제 수산업 이래갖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먹고 살아요?
전남 최대의 항구인 국동항에도 불안감이 가득합니다. 어민들은 정부의 철저한 안전검사와 피해 지원 기금 편성을 촉구했습니다.
이 어민들 거기 나왔자 이 소비가 촉진이 돼야 되는데 소비 촉진은 안 되고 그리고 이거 뭐 아무 그것도 없이 해갖고 지금 어민들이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오염수 방류 이후 첫 현장 일정으로 여수 양식장을 찾은 노동진 수협중앙회장은 철저하게 검증된 수산물만 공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민들이 언제든 변함없이 우리 수산물을 만큼은 믿고 드실 수 있도록 안전하게 잘 관리하여 국민들에게 공급할 것입니다.
전남도는 수산물 생산, 유통, 소비에서 급격한 변화가 발생할 경우에 대비해 정책 과제를 선제적으로 발굴하고 피해를 최소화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 15개 대학들이 한자리에 모인 광주 전남권 대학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입시를 앞둔 학생과 학부모들은 각 대학별 부스를 꼼꼼히 살폈고 대학들은 신입생 유치에 안간힘을 썼습니다.
이틀째를 맞은 광주 전남권 대학박람회 현장. 대학별 부스마다 진지한 상담이 한창입니다. 학생들은 평소 관심 있던 학과에 대한 궁금증을 풀기 위해 대학별 부스를 꼼꼼히 살핍니다.
진로를 못 정해서 다 둘러봐보고 제일 괜찮은 거 좀 다시 찾아보려고 왔어요.
바쁜 수험생 자녀를 대신해 박람회에 참석한 학부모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진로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아, 이 딸이 어디 방향으로 갔으면은 하겠다 하는 저 부모 입장으로서도 좀 알게 되었고요.
지역 대학들은 입시 전형과 장학제도 등을 상세히 설명하며 신입생 유치에 힘썼습니다.
전년도 자료라든가 그 희망하는 학과의 이후 진로 이런 부분들 저희가 선배 입장에서 입학과 관계자 입장에서 성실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역 대학 졸업생들의 해외 취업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글로벌 인재 육성 전략을 고민하는 뜻깊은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진학과 진로 정보를 한자리에 모아 지역 인재를 유치하기 위해 마련된 2023 광주전남권 대학박람회가 이틀간의 열띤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광양시에 있는 전남 도립미술관이 한국 근현대 미술사 거장들의 작품을 전시하는 이건희 컬렉션 특별전을 마련했습니다. 2년 전 첫 번째 전시보다 규모를 3배 이상 늘려 볼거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추상화의 거장 김환기 화백이 그린 작품 무제입니다. 십자 형태의 선과 한국을 대표하는 오방색이 어우러져 절묘한 조화를 이룹니다. 고흥 출신 천경자 화백의 만선은 물감을 여러 겹 덧칠해 깊은 색감을 표현했습니다. 화면을 가득 채운 물고기와 담백한 색감이 만선의 기쁨을 잘 나타냅니다.
예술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 가까이 있구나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는 계기를.
전남 도립미술관이 2년 만에 두 번째 이건희 컬렉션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한국 근현대 미술을 장식한 김환기, 천경자, 이중섭, 박수근 등 43명의 작가 62점의 작품이 선을 보입니다. 한국 미술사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관람객을 대상으로 하는 특별 강연도 앞으로 두 달 사이 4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생전에 작가가 남겼던 낭만적인 말이나 어구 그리고 화문집에서 발췌한 글들이 전시의 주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1부, 2부, 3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전남에서 만나는 두 번째 이건희 컬렉션은 10월 29일까지 이어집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응해 제주 청정수산물을 안심하고 소비하도록 제주 수산물 소비 촉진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침체된 수산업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지역 어업인들이 안정적으로 활동하도록 뒷받침하려는 취지에서 기획됐습니다. 제주 수산물 소비 촉진 행사에서는 옥돔, 갈치, 고등어 등을 시중 가격의 30% 이상 할인 판매합니다. 오영훈 지사도 26일 행사장을 찾아 관계자들을 격려했으며 행사에 참여한 도민들에게 제주 안심수산물을 홍보하고 굴비도 구매했습니다. 앞으로도 제주도는 제주수산물 소비 촉진 행사를 추진하고 도내 생산자 단체와 협업해 도내 횟집의 영업 활성화와 판매 확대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제주도가 삼양해수욕장 일대에서 청정 제주를 지키기 위한 플로깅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소속 5급 이상 공직자들이 26일 삼양해수욕장 일대에서 청정 제주를 지키면서 건강도 챙기는 플로깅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오영훈 도지사를 비롯한 제주도 공직자 300여 명이 참석했으며 깨끗한 해안가를 만들기 위해 폐플라스틱, 스티로폼 등 각종 해양 쓰레기 10여 포대를 수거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생활 속에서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도민들이 많아져야 청정 제주를 지킬 수 있다며 일상의 작은 활동이 모여 큰 힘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제주도청 소속 5급 이상 공무원들은 깨끗한 제주를 만들기 위해 분기별 테마별로 플로깅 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염식이 심혈관계 질환 위험을 20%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식단에서 소금 섭취량을 줄이려면 국그릇 크기를 줄이고 건더기 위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 국물 요리를 할 때 간장으로 간을 하기보다 멸치나 새우, 다시마 등 천연 조미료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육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은 염분 함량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 좋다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